안산 단을 김남국입니다. 네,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고 싶은데 장관님 좀 기분은 누그러지셨어요?
지금 없는 얘기를 계속 하고 계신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셔야죠. 아니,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의혹 제기 계속 해오신 거잖아요. 한 번도 사과도 없으시고, 김의겸 의원님.
예, 장관님 그러나 국회 국정감사나 국회에서 하는 여러 장관님들에 대한 국무위원에 대한 여러 현안 질의가 사실관계를 파악하고자 하는 질문도 있고 또는 알고 있는 질문이지만 또 국민들에게 국무위원 장관의 발언으로서 확인받기 위해서 질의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부인을 했지만 계속 따져 묻기 위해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원님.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격앙대 장관님,
위원님, 순서까지 바뀌셔가지고, 순서까지 바꿔가지고 제 앞으로 바꿔가지고 이거 넣으신 거잖아요.
자 장관님, 이런 모습이 저는 국민들에게 굉장히 좀 부적절하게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인 어떤 팩트는 있어야죠.
국민들에게 화내고 격앙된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 아니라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라고 오히려 차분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보이고 또 질의응답하는 과정에서 뭘 걸 거냐라고 하면서 국회의원들에게 뭘 걸라라고 계속 소리치고 다그치고 나는 장관직을 걸겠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과연 얼마나 국민들이 잘못되고 오만한 행동으로 보겠습니까?
위원님, 김 의원님께서 먼저 저한테 걸라고 하셨잖아요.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그 자리가 장관님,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그 자리가 국회의원과 국감장에서 내기하는 그런 자리로 쓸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제 말이 그겁니다.
저는 그 자체가 매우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 말이. 제 말이. 김의겸 의원님이 처음에 저한테 그걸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장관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게 매우 부적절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국무원이라고 하는 그 자리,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 앞에서가 아니라 시청하시는 국민들 앞에서 책임감을 잇고 발언을 하는 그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말고 조금 더 뭐 화내고 격앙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좀 더 차분하고 겸손한 자세로 답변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위원님, 가지도 않은 자리에서 제가 노래를 부르고 룸살롱 놀았다고 질문했잖아요.
그 답변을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고요. 시간이 없습니다.
아니, 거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답을 드린 겁니다.
그 장관님, 네, 시간이 없습니다.
김 의원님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잖아요. 더 추가로 말씀하실 자료도 없이 말씀하시는 거니까.
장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그렇죠?
장관님, 압수수색과 관련되어서 저는 지금 이 검찰의 압수수색이 굉장히 정치적이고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협치라든가 민생을 생각하는 윤석열 정부가 아니라 그야말로 정치 보복, 심지어는 적대적 감정까지 드러내면서 야당에 대한 그런 탄압, 정치 보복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국감 중에 계속해서 두 번이나 압수수색을 들어오는 것은 굉장히 다분히 정치적 의도가 있는 압수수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압수수색 절차와 관련되어서 헌법에서 정하고 있는 적법 절차, 영장주의 원칙 지켜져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제가 드리고 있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네, 동의하시죠? 압수수색과 관련되어서 적법 절차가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 그러면 압수수색을 집행할 때 가장 기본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형사소송법에.
그렇게 말씀하시면 답을 드릴 수, 그 압수수색에 뭐,
적법 절차와 관련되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 압수수색에서는 여러 가지 절차를 다 지켜야죠.
처음에 바로 개시하고 시작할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예, 헌법과 우리 형사소송법은 기본적으로 영장을 제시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준비된 영상 한번 틀어주십시오. 오늘 아침 영상 자료 화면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화면 앞에 제일 앞에 있는 사람 검사 2명이 검사이고요.
압수수색을 저렇게 막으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이. 아시죠?
자, 여기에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는 절차 있었습니까?
제가 이게 어떤 화면인지 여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가정으로 답변 드릴 수는 없고요.
자, 기본적으로 압수수색 영장은 집행하기 위해서 장관님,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저렇게 압수수색을 사람이 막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압수수색 영장을 막지 않았으니까요. 제 질의나 좀 막지 마세요.
아니, 저기 막는 거 화면이 있지 않았습니까?
자, 압수수색 영장은 현장에서 피압수자가 여러 명일 때는 그 여러 명 대상자에게 모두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지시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장소의 관리 책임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장소의 관리 책임자에게도 제시해야 되고 그 압수물을 보관하고 있는 소지자에게도 따로 각각 영장을 제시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민주당사와 관련되어서 민주연구원의 임차에 들어와 있는 민주연구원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는데 앞에 보안 절차가 되어 있는 그 공간에 들어올 때에 압수수색 영장 제시가 없었습니다. 우리 판례는 압수수색 영장 제시와 관련되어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들고 드는 것이 아니라 압수수색 영장에 기재된 주요 사실, 범죄 혐의 사실을 포함해서 대상, 범위, 특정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충분하게 다 확인시켜 줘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검사가 밀고 들어오면서 그 밀고 들어온 것도 그냥 들어온 것이 아니라 문이 분명히 잠겨 있었는데 출입하려고 하는 당직자가 그 들어오는 그 상황을 이용해서 압수수색 영장도 제대로 제시하지 않고 들어왔다라는 위법한 압수수색 절차라는 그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장관님 의견 듣고 싶습니다.
이게 조용히 있다 들어오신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계속 앞에 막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뚫고 들어온 것이고, 그리고 위원님께서 보여주신 자료가 어떤 자료인지 제가 모르는 상황에서 거기서 제가 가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었고요. 검찰에서 적법하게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